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1장 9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민수기 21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이 이따위냐, 왜 이렇게 뺑뺑이 도냐, 직선으로 가야 되지 하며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원망이 큰 죄입니다. 원망하는 자들에게는 기회가 없습니다. 다른 죄는 기회를 주는데 원망하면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원망은 죽음입니다. 그런 원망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원망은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원망하는 자가 아니라 그래도 감사하는 자를 축복해 주십니다. 광야에서 원망으로 불뱀에게 다 물려 죽게 되었습니다. 원망하는 죄로 죽게 됩니다. 그러나 살 길을 주셨습니다. 장대 꼭대기에 놋뱀을 달아놓고 쳐다보면 살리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우리도 죄로 말미암아 죽게 되었는데 예수님을 보게 되면 살아납니다. 민수기 21장 9절에 놋뱀을 쳐다본 즉 살리라. 예수님을 쳐다본 즉 살리라. 요한복음 3장 16절에 그를 믿는 자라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람을 보게 되면 원망하게 됩니다. 세상을 보게 되면 비교하여 비참해지거나 교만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지금의 좁은 길이라도 감사하게 되고 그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안에 있는 원망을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빠른 길, 편한 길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길을 오늘도 감사하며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